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어제 영상 못 찍고 오늘 영상 올려드리는데요. 제가 공략주 오늘 없이 공략주가 좀 정리 좀 하면서 이제 가고요. 앞으로는 좀 내용 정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뉴딜 정책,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한국판 뉴딜 관련해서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이렇게 정부에서 정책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그에 따른 수혜주, 그리고 또 그런 시장을 봐야 또 시장에 대한 분위기 파악을 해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올라가는 거 잡기보다는 분위기 파악을 하면서 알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어디에 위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인지 알아야 또 매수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좀 정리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정리하고 있는 내용이 너무 방대해가지고 오늘은 못 올려드릴 것 같고, 그러니까 정리를 좀 꼼꼼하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좀 나눠서 계속해서 나눠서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뉴딜 정책이 뭔지서부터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근데 오늘은 아니고 내일 정도는 내일 모레, 뭐 이번 주 안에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종목들 코멘트 좀 드릴까 해서 이제 마이크를 켜게 됐는데요. 뭐 웹케시, 남화산업, 게임빌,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이렇게 한번 코멘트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웹케시 오늘 많이 올랐죠? 제가 그동안 많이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꼭지서부터 계속해서 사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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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가 없다, 목표가 없다, 사셔라 했던 종목입니다. 밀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10% 정도 최고가 12%까지 좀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 오늘도 역시나 외국기관 샀고요. 개인 매물 역시 없는 모습입니다. 개인 매물이 없다. 그러면은 우리 말고 별로 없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외국인 지분이 좀 상당하고 기관이 가세해주는 모습도 아주 좋은 모습들이고요. 꾸준한 상승세, 상승 탄력 붙으면 꾸준한 상승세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거래량 증가도 굉장히 좋고요. 어느 정도 이제 손바뀜 추세 변환의 그런 시기가 왔다, 이런 말씀드리고, 제 생각에는 원래 이때 갔었던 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시장이 좀 그때 흔들리면서 한번 조정을 다시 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좀 쉬어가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드디어 이제 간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직까지 제가 드린 매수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에서 거의 본전입니다. 본전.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마지막 기회다. 탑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나중에 이제 꼭지에서 사셔가지고 뭐 다른 사람 아니고 계속 보셨던 분들인데, 나중에 이제 꼭지에서 조금 눌려서 남들 다 수익 보고 있는데 혼자 손실 보시면서 한탄하시면 그때는 늦습니다. 저한테 질문 주시면 제가 너무 안타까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 종목만큼은 정말 제가 강추, 강추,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역시나 뭐 성장성 좋고 수급 좋고 실적 좋고 뭐 다 좋기 때문에 뭐 더존비즈온과 오늘 뭐 같이 간 모습이에요. 뭐 디지털 뉴딜의 수혜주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화산업. 오늘 남화산업 때문에도 마이크를 좀 킨 부분도 있어요. 오늘 거래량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뭐 이낙연 그 전 총리 관련주가, 이낙연 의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낙연 관련주가 많이 고꾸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간에서는 좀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는데, 마감하면 또 어떻게 될지 마감을 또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뭐 당대표에 도전한다면서 뭐 이렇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지지율이나 이런 얼굴 알리기 더 한층 더 나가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이낙연 관련주로서의 그 테마주로서, 정치인 테마주로서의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는 연동된다라는 것들, 뭐 그런 부분 확인할 수 있었고, 오늘 나름 이제 긍정적으로 상승했는데 막판에 하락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놀라우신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고요. 특별한 흐름은 없습니다. 그거 말고는 여전히 골프장 뭐 북적북적 거린다, 이 말씀도 드리고 싶네요. 네, 그 다음 게임빌입니다. 게임빌 기간 수급 좋고 뭐 차트 좋고요. 계속해서 역배열의 정배열로 돌려지면서 상승 추세 좋고, 결코 이게 뭐 그동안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았던 종목은 아니에요. 어찌 보면 소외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근데 NC소프트가 거의 그 게임주들을 주도하는 그런 흐름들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주들도 어떻게 보면 언택트 관련주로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많거든요. 와, NC소프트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사실 상상도 못했잖아요. 예전에 그 김정주 회장이랑 뭐 지분 싸움 하면서 점상 간 적도 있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게 요 자리인가 2015년인데 2015년 요때 점상 갔었잖아요. 점상이라고 하기보단 상한가죠. 그쵸? 15%였을 텐데 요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뭐 NC소프트 그렇게 많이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면 많이 갔습니다. 근데 이 NC소프트가 게임 회사들을 모두 이제 견인하는 그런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웹젠이라든가 뭐 M게임이라든가 게임빌이라든가 미스터블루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렇게 뭐 견인을 하고 있는 건 맞고요. 또 실제로도 이제 미스터블루나 이 게임빌 같은 뭐 컴투스 이런 회사들은 이 turnaround가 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성장이 좀 계속되고 있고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관심 가지시고, 어떻게 보면 지수를 또 받칠 수 있는, 떠받칠 수 있는 주도 섹터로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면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고려시멘트가 장중에 급등했는데 삼표시멘트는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인데 사실 못 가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 어쨌든 그린 뉴딜 관련해가지고 사회 간접자본 투입되면 시멘트가 어쨌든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이 정책 관련주로서 작용할 수 있는 수혜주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시간에서 좀 나름 긍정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오늘 말씀을 드렸고, 제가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올려드리기 때문에 한번 밤에 참고를 해보시고, 아직은 시간에 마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장 끝나고 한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마이크를 켜게 됐고요. 모두 다 이제 좋은 종목들입니다. 대응 시점에서 이제 뭐 오늘 이런 종목들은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도 급등했다가 좀 빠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이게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마이크를 켜게 됐고, 가장 이제 좀 언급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웹캐시입니다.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오늘 뭐 거의 이제 마지막이고, 내일 이 종목 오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리잖아요. 그렇죠? 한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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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했다가 막 흔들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좀 느리더라도 세상에 한 방은 없습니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럴 거면 차라리 로또 일주일에 5만원어치, 10만원어치 사는 게 더 이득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비중 높여서 담아볼 만하다. 특히 하루하루에 좀 일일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손실을 좀 많이 보셨거나 아니면 아직 초보시거나 그런 분들은 이런 종목을 좀 잡아보시고, 아직 좀 늦지 않았다고는 봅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보니까요. 한번 꼭 참고하셔가지고 공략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저의 이제 뭐 주력주다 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단 오늘 뭐 겨우 5종목 이렇게 좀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요. 좀 적지만 좀 특이점이 있을 것 같은, 느끼셨을 것 같은, 그러니까 질문하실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지금 현재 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공략주로 뭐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 관리하는 차원에서 이제 종목 수는 조금씩 줄여 나갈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좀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자, 이런 의미에서 그 정책주나 요새 시장에서 좀 주도 섹터로서 작용할 수 있는 게임주들, 그리고 전기차, 수소차 뭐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나하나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시장에 보는 눈을 익히는 그런, 요새는 또 지수나 이제 뭐 삼성전자만 보기에는 좀 너무 힘들죠. 그것만 보고 이제 매매를, 종목을 고르기에는 사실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라고 시장에 보는 눈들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런 부분들로 조금씩 컨텐츠를 좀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웹케시, 남화산업, 게임빌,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이렇게 코멘트 해드렸는데요. 부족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추가 내용들은 질문 주시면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